영등포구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18일 오전 제1소회의실에서 2020년도 수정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예결위는 이날 복지국과 생활환경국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해 심사했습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단체가 지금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그 단체를 내실 있게 단단하게 하는 게 중요하지, 이게 뭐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별로 안 돼서 또 공모사업을 해서 복지대학을 해갖고 또 늘리고, 그게 안 되면 또 우리 예산은 계속 들어가고, 그게 과연 맞는 건가 싶은 거예요 지금. 근데 무슨 결과를 보고 또 두 개 동을 늘린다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신계사동하고 영등포 본동이 이제 졸업식 사업을 하셨는데 대부분 주민들께서 이제 만족도도 좀 좋으신 것 같고요.
네. 그 주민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동지역사회도 예.
매나 활동하시는 분 몇몇이에요. 그거 보세요. 명단을 보셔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복지대학에서 뭐 한다 하고 하면 그거 나쁘다 하겠어요? 그건 신중히 생각해야 될 문제예요. 이거 뭐 시에서 공모사업을 한번 땄다 해서 그거를 계속적으로 이어가겠다?
예, 그래서 예, 위원님.
어떤 결과물을 갖고 신중히 해서 우리가 이 영등포의 복지대학을 정말 해서 봉사를 하게끔 만들어주고 자리매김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서울형 복지사업 운영을 하면서 관계자 간담회가 또 50만 원 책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업별로 계속 그 업무 추진비를 이용하고 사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팀별이나 과별로 어떤 업무 추진비가 책정이 돼 있지, 이건 뭐 건별로 이렇게 하다 보니 어떤 그 낭비성 같이 보여지는 건이 있어도 팀별로 회의를 하게 될 거고 또 과별로 또 예산이 분명히 잡힐 거란 말이지. 이런 것에 좀 문제점이 있다 생각되는데 이 지역사회협의체 업무 추진비 90만 원 책정한 거에 대해서 답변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대표협의체 회의를 하고 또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저희가 분기별로 동연합회를 또 개최를 합니다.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들을 모시고 그래서 그때 저희가 다과회비라든지 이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차피 회의하고 간담회 분명히 있어야 되고 또 회의를 진행하면서 또 충분한 노력이 필요하다 보는데 이런 것들은 한꺼번에 모아서 업무 추진비는 과별로 하든지 팀별로 하든지 이 개선이 좀 필요하다 봅니다.
차상위 계층 건강보조 지원이 전년도랑 똑같이 예산이 책정이 됐는데 125세대예요, 보험료가.
그러니까 기존의 의료 그 수급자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고 차상위 계층에 대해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네. 그렇죠. 125세로 충분하다고?
충분하지 않지만 저희가 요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900만 원으로? 네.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차상위 계층에 보험료를 지원하면 그 해당되는 분들을 다 해줘야지 그 예산액에 맞춰서 지원해준다는 것은 맞지가 않는 거죠. 행사성을 줄이시고 이런 거를 제대로 하세요.
그러니까 타구 사례를 비교를 해보면은 저희가 이 저소득 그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는 국이 100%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매칭 사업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게 되면은 예산이
그렇죠. 지금 차상위 계층이 얼추 저기 영등포구에 따져보면 몇 세대예요?
지금 차상위 계층이 2,560가구입니다.
커봐요. 2,500세대인데 보험료를 125세대로 하고 900만 원만 책정했고 예산이 부족해서 900만 원 해놨다?
예, 월 125세대를 지원을 합니다.
안 맞는 거지. 월?
전체적인 네.
그러면 월 125세대. 그럼 연으로 찾아봐요.
네.
1,500세대잖아.
네.
그래도 100세대 이상을 혜택을 못 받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건강보험료가 그 최저 보험료 기준 이하입니다. 그래서 최저 보험료
그러니까 보니까 6,000원이야. 6,000원이잖아요. 많지도 않네.
예산 네, 저희들이
6,000원 125세대 12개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차상위 계층이 2,500세대로 예상을 하고 하면 뭐 125세대를 월 해갖고 해준다. 그래도 그게 맞지 않는 건데 왜 그거를 다 혜택 받지 못하게 되냐고.
국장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대상을 65세 어르신을 좀 전체 차상위 전체가 아니고 65세 어르신하고 국가유공자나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좀 했기 때문에 2,560명을 다 포함되어 있지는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장님 설명해 보세요. 네. 네. 어찌됐든 차상위 계층이라고 딱 분리가 돼 있으면 그래도 구에서 어차피 도와주는 보험료인데 그거를 다 뭐 예산이 부족하다고 900만 원을 갖다 예산이 부족하다고 못한다. 해놓고 행사성은 그렇게 해요? 이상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6.25 참전 용사 그분들이 연세가 굉장히 많으세요.
네네.
많으셔갖고 우리가 나가보면 걸어다니지도 못해 잘. 근데 그것도 한 달에 한 번씩 그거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그분들을 위로해드리고 즐겁게 해드리고 해드리는 게 좋은 거지. 맨날 그 저기 관광차 해갖고 전적지 순례 그분들한테 버거워요.
근데 이제
가시는 분만 가시고 혜택 못 받아요.
네, 그 부분을 어떤 본 단체들이 원하기 때문에 저희가 순례길을 이제 지원을 하고 그분들이 이제 6.25나 어떤 국가 그 저기 경축일이나 뭐 이럴 경우에 당신들이 거기를 감으로 인해서 어떤 저기 예우를 받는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네. 다른 방법으로 광고해야 돼요.
실제로 전적지를 이제 순례하는 그런 의미를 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하고 있습니다.
그 전적지를 과연 제대로 순례를 하실까요? 어?
그래서 이제 연세가
그래서 저희가 나가서 인사를 하는데 과연 이 방법이 옳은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전적지 순례가.
예, 의원님 말씀도 네, 공감이 갑니다만 더 연세가 네, 예.
예. 다른 방법으로 이거를 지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지원을 하는 방법이 어떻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이 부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분들이 전적지에 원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분들이 원해서. 예.
희망키움 통장 있고 그 아래 보면 내일 키움 통장이 있고 그 아래를 보면 청년 희망 키움 통장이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 사업은 계속 연이어서 하는 사업인데 다 이제 증액된 부분인데 이게 지금 이런 어려우신 분들이 이렇게 좀 더 늘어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어떻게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내일 키움 통장 사업이나 청년 희망 키움 통장 사업은 일하는 그 대상자들한테 이제 매칭으로 본인이 5만 원이나 10만 원 지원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5만 원, 10만 원 이렇게 매칭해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인원수를 조금 증가를 시켰습니다.
증액을 했는데 이제 자활 근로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지금 더 숫자가 늘어난다는 개념을 우리들이 가져야 되는 건지.
예, 실제로 늘어나지만 이분들은 일할 수 있는 수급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맨 아래쪽 보면 청년저축 그 계좌 그러니까 신규 사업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간단하게 어떤 사업인가요?
일하는 그 우리 차상위 청년들에게 주택 전세자금 및 교육비 마련을 위해서 지원하는 사업으로요. 본인이 10만 원 저축 시 30만 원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 효과가 있어요?
올해 이제 처음 하는 사업이라서요.
그러니까 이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본인이 이제 이분들도 일하는 청년이기 때문에 자금을 저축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 밑에 군의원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차상위 계층이 기준이 어디에 누구누구 어떤 분들이죠?
그러니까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인 자 중에서 만 65세 이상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족이 해당이 됩니다.
한부모. 그러니까 만 65세하고 그리고 또 한부모 포함하고.
네, 네, 노인, 장애인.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 그게 2,500세대라고요?
예, 그런 분들한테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 지원하는 게 125세대가 정확하게 그럼 한부모 가정하고 그다음에 65세 이상.
네네, 월, 예, 네, 65세 이상 노인, 예, 그러니까 기준소득 50% 이하인 사람 중에서 65세 이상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족 등이 해당이 됩니다.
음. 음.
네.